한인 남성이 아내를 폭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남성의 직업은 변호사였습니다. 남성의 변호사 자격은 박탈됐습니다. 이원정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한인 변호사가 아내를 폭행한 혐의로 변호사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가주 변호사협회는 요바린다에서 변호사 활동을 하고 있는 김모 씨의 변호사 자격증을 박탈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가주 변호사 징계법원은 김 씨는 지난 1월 아내를 폭행해 손목을 부러뜨렸다고 설명했습니다. 같은 달 각목으로 부인 얼굴과 신체 부위를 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머리채를 잡고 무릎까지 꿇게 한 뒤 사과를 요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검찰은 김 씨를 가정폭력과 협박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김 씨는 유죄를 시인했습니다. 212일 실형에 3년 보호관찰형 등을 선고받았습니다. 산타클라라 법대 출신인 김 씨는 지난 2005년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